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사진 보시면 같은 건물, 같은 층 8천만원 이상에 거래되었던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거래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온 초급 매물로 9개 동의 대단지형 빌라에 귀한 1층 매물이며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해 전세, 월세, 실거주 다 강력 추천드리며 5,700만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빠른 매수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정초, 용일초, 인천기계 공고가 가까운 거리에 있고 매물 아래 인하대학교가 위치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 인하대학교 위쪽으로 인하문화의 거리가 있어 생활 인프라 매우 우수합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용남시장, 도보 15분 거리에 용현시장이 있어 장 보시기 편합니다. 인천보훈병원도 가까이 있습니다. 위쪽으로 수봉산이 있어 등산하시기 좋고 자연환경 매우 우수합니다. 도보 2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도화 IC가 있어 고속도로 타고 서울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해당 매물 9개 동의 대단지형 빌라 매물로 재개발, 재건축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매물 바로 아래 기계 공고 남측 구역이 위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구역이 재개발되면서 주거 환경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9개 동의 대단지형 빌라 외관 모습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지상 1층에 위치한 집입니다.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한 모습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용이하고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부엌입니다. 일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입니다. 수압 체크해보니 수압 양호합니다. 베란다를 튼 모습으로 냉장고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방입니다. 침대와 장롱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귀한 지상 1층 집입니다. 9개 동의 대단지형 빌라 매물로 재개발, 재건축 가능성 매우 높은 초급 매물 되겠습니다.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한 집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실평수 12.1평, 대지지분 9.9평입니다. 실거래가 같은 건물, 같은 층 8천만원 이상에 거래되었습니다. 총 집값 5,700만원이며 공시지가 4,880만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